4장 16절부터 21절까지의 말씀은 하나님의 사랑이 어떻게 우리 안에서 움직이는지를 증거해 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경험하고 있는 성도들이기 때문에 그 사랑이 우리 안에서 무엇을 하는지, 그 사랑이 무엇을 목적하며 우리를 어디로 인도하는지, 그 사랑이 얼마나 위대한 창조의 능력인지 그것을 알고 경험하고 확인하는 것이 우리 신앙의 성장과 성숙에 대단히 유익합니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고 싶다, 이런 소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랑 안에 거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추상적으로 관념적으로 생각해버리면 그 실제를 놓쳐버린다는 겁니다. 15절 말씀을 보십시오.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면 하나님이 그 안에 거하시고 그도 하나님 안에 거한다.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로 시인한다는 것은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보고 대면하고 시인한다는 것입니다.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안다는 것이고, 여기서 안다는 것은 관계적으로 인격적으로 경험하는 것입니다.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시인하고 경험하면 어떻습니까? 마음이 평안해지죠. 그런데 그것이 전부입니까? 그럴 수는 없어요. 우리가 겟세마네에서 피땀 흘리시면서 기도하시는 예수님의 진심을 보고 대면하면 어떻습니까? 예수님이 자신이 감당할 수 없는 고난을 우리를 위하여 감당하기 위하여 피땀 흘리시며 간구하시는구나. 이렇게 우리를, 나를 사랑하시는 거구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보고 듣고 시인하고 경험하게 되죠. 우리 일상 속에서는 또 어떻습니까? 우리의 죄와 부정한 것들과 더러운 것들이 우리 인생을 통해서 여러 가지로 나타나죠. 때로는 두려움으로, 때로는 분노와 증오로 나타나기도 하죠. 이게 우리 인생을 고단하고 참하게 만들지 않습니까? 그렇게 괴로울 때 부정하고 더러운 죄인들을 위하여, 그런 우리를 대신하여 하나님의 아들이 형벌을 받으시는 그 사랑을 기억하고 대면하면 어떻습니까? 우리의 죄를 속하고 우리와 화목하시려고 화목을 위한 제물이 되신 그 사랑을 기억하고 대면하면 어떻습니까? 정말 하나님의 그 사랑을 외면하지 않고 기억하고 대면하면 우리는 그 사랑을 시인할 수밖에 없죠. 우리가 머리를 숙이는 겁니다. 그죠? 과연 주께서 그렇게 행하셨나이다. 그렇게 나를 사랑하신 그 사랑을 시인하지 않습니까?
내 괴로움을 시인하고 나를 위하여 그 아들을 주시는 그 사랑을 시인하는 것이죠. 이렇게 성경을 통해서 우리 일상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보고 시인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보고 시인하면 우리는 이미 그 사랑을 경험하고 있는 거거든요. 하나님의 그 사랑이 우리 안에 들어와 있는 겁니다. 거기서 내 마음이 편안해졌어요로 끝나는 게 아니고 거기에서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가 있는 겁니다. 거기서 믿음과 영생이 나타나는 것이죠. 하나님의 사랑을 시인하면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게 되는데 바로 그때 그 사랑이 나에게 영향을 주지 않습니까? 그 사랑이 새로운 생각을 하게 하고 새로운 행동을 하게 하지 않습니까? 그 사랑이 내 안에서 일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것이 영생입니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있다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이 나를 덮고 있는 거고 하나님이 임재해 있다는 말입니다. 다윗은 시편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나를 울타리처럼 겹겹이 에워싸고 있다고 말하는 거거든요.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시인하고 그 사랑 안에 있으면 그 사랑이 정말 놀랍고 위대한 일을 합니다. 우리 안에 있는 죄와 죽음의 권세를 꺾어버리죠. 소망의 빛이 밝아집니다. 자유와 사랑이 내 생각과 내 행동을 주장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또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있을 때 요한 사도가 말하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겁니다. 나같이 별 볼 일 없는 인간이 하나님 안에 있고 하나님이 내 안에 거하신다는 이 놀라운 새로운 현실을 보게 되는 겁니다. 지난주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있고 하나님이 그 안에 거하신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우리는 우리 안에 하나님이 거하시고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한다는 것을 언제 경험하고 어떻게 알게 되는 겁니까? 하나님이 야곱의 이름을 이스라엘로 바꾸라고 하시죠. 야곱이란 이름은 빼앗는 자, 약탈하는 자, 사기꾼 이런 부정한 뜻이 있습니다. 야곱의 인생을 보면 정말 그 이름대로 빼앗고 약탈하고 속이는 인생을 살았죠. 그런 그에게 하나님이 새 이름을 주십니다. 너를 다시는 야곱이라고 하지 않겠다. 너의 이름은 이제 이스라엘이라고 하라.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의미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씨름해서 이겼다는 말이죠. 이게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 조르고 떼를 써서 결국 이기는 사람이 누굽니까? 하나님의 자식들밖에 없죠. 하나님의 자식들만이 하나님과 씨름해서 이길 수 있는 자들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지금 야곱에게 무슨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까?
너는 내 자식이다. 너는 다른 사람을 약탈해서 먹고 사는 존재가 아니다. 적자 생존으로 살아남는 존재가 아니다. 너는 야곱이 아니다. 이스라엘이다. 내 자식이다. 나는 너를 지키고 너에게 공급하며 너를 인도하는 너희 아버지이며 너희 하나님이다. 너는 내 안에 있다는 말씀입니다. 정말 이 한마디가 너무너무 감동적이지 않습니까? 이스라엘의 후손들에게 주신 십계명도 그렇습니다. 죽이지 말라, 빼앗지 말라, 속이지 말라, 탐내지 말라. 왜냐하면 내가 너희의 하나님이기 때문이고 너희는 내 백성이기 때문이다. 내가 너희를 애굽의 노예살이에서 구원한 너희의 하나님이다. 너희가 본대로 너희를 위하여 애굽의 바로를 꺾어버린 너희의 하나님이다. 너희는 내 백성이다. 너희를 위하여 내 아들을 화목제물로 내어준 너희의 하나님이다. 너희를 죄와 죽음의 비참한 운명에서 건져낸 너희의 하나님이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너희는 내 안에 거하고 내 사랑 안에 거하고 무엇이든지 내 이름으로 구하라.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보고 시인할 때마다, 예수 안에서 하나님을 알고 경험할 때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데, 그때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고 하나님이 우리 안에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 안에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시인하고 경험할 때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그렇게 시인하고 경험할 때 그것이 바로 우리가 사랑 안에 거하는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사랑이 우리 안에서 일을 하지요. 새로운 생각을 하게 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찬송하게 하고 새로운 행동을 하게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 그 하나님의 사랑이 내 안에 있는 거 맞지요? 그런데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이 내 안에 있다는 것은 하나님의 속성의 영광이 내 안에 있는 거잖아요. 요한복음 15장의 말씀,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뿌리가 가지에게 무엇을 줍니까? 생명을 주지요. 생명을 공유하는 것 아닙니까? 사랑을 주는 겁니다. 그 사랑을 시인하면 그 사랑이 가지 안에서 일을 하고 열매를 맺죠. 그 사랑을 시인하면 사랑 안에 거하면 하나님의 영광의 본질이 사랑이 우리 안에 임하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서 참으로 놀라운 일을 한다는 겁니다. 거기서 우리의 정체성이 나와요. 너는 내 아들이다. 너는 내 안에 있다. 내가 너희 공급자다. 내가 너희 보호자이며 내가 너희 영광이며 내가 너희 생명이다. 그런데 우리가 언제든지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할 수 있는 분명한 이유가 있죠. 우리가 언제든지 하나님의 사랑을 시인하고 경험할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지금 요한일서 4장에서 사랑은 여기에 있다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너희가 언제든지 나를 찾고 내 사랑을 찾을 수 있도록, 너희가 언제든지 내 사랑 안에 거할 수 있도록 내 사랑은 예수 그리스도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오늘 말씀은 그렇습니다. 내 사랑 안에 거하라. 내 안에 거하라. 이 명령의 말씀이 얼마나 놀라운 축복의 말씀으로, 격려의 말씀으로 들리죠. 이제는 내가 너희 안에 거하고 내 사랑이 너희 안에 거한다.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이 말씀을 듣고도 심장이 뛰지 않으면 그 심장은 지금 고장난 거예요. 무엇이든지 구하라, 언제든지 구하라, 내 이름으로 구하라. 이렇게 우리를 축복하십니다. 우리가 누군지 우리의 정체성을 격려해 주고 계신 것이죠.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보고 시인하고 경험하라. 그것이 나를 사랑하라. 내 사랑 안에 거하라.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하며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신다. 죄와 죽음에 시달리던 자들이 예수를 찾고 예수를 구하고 예수의 이름을 기억하면 이렇게 놀라운 일이 생기지 않습니까? 예수 안에서 그 사랑을 시인하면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며 그 사랑 안에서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일이 일어납니다. 그럼 야곱이 그렇게 고단한 인생을 살았던 야곱이 내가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이 나의 모든 것을 공급하시는 분이구나, 그것을 확인했을 때 자기가 누군지를 알게 되는 그 충격이 있는 거죠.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내가 누군지를 아는 거잖아요. 하나님 안에서 내가 누군지를 알고 내 인생이 어떠한 건지를 보고 이 정말 초라하고 비참한 인생이 이렇게 명예롭고 이렇게 아름다울 수 있구나. 그 담대한 눈으로 이렇게 못난 나를 바라보고 고단한 내 인생을 바라볼 때 전혀 새로운 현실이 나타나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 인생의 진정한 영광이요, 명예요, 가치가 됩니다.